국민의힘 당대표와 대선 후보 사이의 갈등으로 이준석 대표는 제주도에 가버린 상황. 이런 상황 속 홍준표 의원은 윤석열 후보를 만나 조언을 해줬다고 하는데요. 어떤 내용이었을까요? 지난 이일 윤석열 후보와 홍준표 의원이 경선 이후 첫 회동을 가졌습니다. 경선 때는 어깨 툭 논란을 비롯해 거침없는 공격을 주고받던 두 사람이었지만
공약을 자꾸 발표를 하니까 그래서.
누구는 못 쓰겠습니까? 우리 홍 후보님이 두테르테는 아니지 않습니까?
비공개로 진행된 이번 만남은 밤 열 시 오십 분까지 무려 세 시간 사십 분 동안 진행됐다고 하는데요. 두 사람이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주고받았다는 후문입니다. 그렇다면 회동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오갔을까요? 홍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 내용을 전했는데요. 윤 후보가 주로 말하고 나는 들었는데 거짓말하는 것 같지는 않았다며 이재명 민주당 후보처럼 선대위를 다시 꾸려야 한다는 조언을 했다고 말했습니다. 구체적인 조언의 내용은 홍 의원이 운영하는 소통 채널인 청년의 꿈을 통해 추측할 수 있는데요. 한 누리꾼이 이준석 대표 없으면 대선은 필패다. 이수정은 쳐내야 한다. 내부의 하이에나들부터 색출해내라. 이 정도 조언만 해주신다면 도리는 다 하는 것이라고 남긴 글에 홍 의원이 직접 세 가지는 알아들었을 것이라고 답을 남겼습니다. 이를 통해 홍 의원이 윤 후보에게 조언한 내용의 큰 맥락이 바로 이런 내용이었음을 알 수 있는데요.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홍 의원의 조언대로 윤 후보가 곧 이 대표를 만나러 갈 것이라는 추측도 나왔습니다. 또 이번 계기를 통해 홍 의원이 앞으로 윤 후보에 대한 지원 사격에 나설지도 주목됩니다. 당내 대표적인 홍준표계로 알려진 배현진 의원도 회동 당일 윤석열 캠프에 합류하기로 하면서 홍준표 의원도 윤석열 캠프에 합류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도 나왔는데요. 본격적인 선거운동 기간에 두 사람이 함께 손을 잡는 장면을 볼 수 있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.